아니 목소리가 아주 맑으세요, 맑아요.
아, 그래요?
예.
예, 전화상 목소리 뭐 옛날부터 좋다 했었대.
그러니까 목소리는 나이 들어 보이지도 않고 뭐 누가 뭐 한 60 초반이라 해도 뭐
예. 아, 또 여자들도 다 그렇게 보는데 전에는 더 젊은데 이제 세월이 가니까 조금 달라지긴 하대요.
네. 어.
영상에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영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분은 부산에 사시는 49년생 여성분이십니다. 네, 이분 목소리 들어보시면 바로 이렇게 아시겠지만 나이에 비해서 아주 목소리도 밝고 젊고 에너지가 대단하신 분입니다. 사는 것도 평온하시고 여유 있게 사시면서 또 주변에서 소일거리도 하실 만큼 여유 있게 또 생활을 잘 하고 계십니다. 이분과의 대화 내용을 끝까지 잘 들어보시고 이분과 좀 어울리겠다, 이분이 원하시는 부분과 내가 좀 맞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남자분께서는 저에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어디 사신다 그랬죠?
부산요.
아, 부산 사신다고?
네.
네, 몇 년생이시지? 아, 49년.
49년인데 뭐 보기는 뭐 다 65세밖에 안 보인다 이렇게 말해요.
어, 그래요? 그렇게 젊어 보인다고?
예. 예.
어, 지금 뭐 일을 하고 그러진 않으시죠?
좀 시니어 일합니다.
오, 시니어 일을.
네.
오, 아니 목소리도 아주 젊어 보이시고 그러시네. 혼자 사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그러니까 제가 60살에 남편이 별세했으니까.
네. 아, 64에.
예.
어, 그럼
남편은 그때 63세.
그럼 한 십몇 년 됐네?
예, 10, 한 4.
15년?
예, 예, 예.
어, 아, 일찍 돌아가셨구나. 60세에.
예, 술을 좋아해가지고.
아, 술 때문에?
예.
아니, 술을 아무리 좋아해도, 아, 간암 이런 걸로?
아니, 술을 좋아하는데 고집이 좀 세가 말을 안 듣고 또 일하러 가가 다쳐서 머리를 수술해가지고 그 가지 사정으로 일찍 갔습니다.
네. 네. 아,
자기 관리를 안 해, 자기 관리.
아, 자기 관리를.
고집이 좀 세고 이래가지고.
아, 그래, 그래. 맞아. 좀, 사실,
담배 피우고 술 좋아하고.
아, 스스로도 좀 돌아보면서 이렇게 사셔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셨구나.
예, 예.
아, 그러셨구나. 뭐, 저기, 자녀분들은 몇이나 두셨어요?
아들 하나예요.
아, 아들 하나. 그럼 따로 사시고?
예, 따로 살죠.
그래요. 그러면은 15년 정도 대략 이제 혼자 사셨잖아요.
예.
뭐 그동안에는 어떻게 좀 다른 분을 만나보거나 뭐 이런 기회가 없었어요?
아, 그런 건 없어요.
아, 없었다가.
그런 건, 예, 원래 남자는 안 좋아하는데 친구는 괜찮아요.
네. <laughs> 아, 아니 봐봐요.
예.
자, 친구는 좋아하는데 남자는 안 좋아한다는 게 말이 안 아 그거 봐.
남자 친구는 괜찮은데 남자 뭐 하여튼 뭐 <laughs>
아니 그러니까 무슨 소리인지 나는 무슨 뜻인지는 알아듣기는 하는데 아 근데 인제 그렇다고 우리 선생님이 여자친구를 만나고 싶은 건 아니란 말이에요.
예. 그렇지. 인자 친구는 좋은 사람은 남자 친구도 괜찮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인제 그 얘기는 예 처음에 너무 이제 부담 남녀로서의 너무 큰 부담을 가지지 말고 좀 시작을 하다가 뭐 이렇게 서로 잘 맞으면 또 연인이 되는 거고 네 또 뭐 더 좋으면 그다음이 되고 뭐 이런다는 얘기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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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우리는 좀 이래 어 제가 7 남매 막내인데 좀 개방적인 이런 우리 외국에 막 저 이민도 많이 가가 있고 또 뭐 왔다 갔다 하고 그 좀 개방적이에요.
어. 어.
성격이 저는 좀 이래 긍정적이고.
아. 어. 그러니까 뭐
그래도 이런 길을 나는 가 보지를 않았어요.
어.
나는 그 뭐 꼭 필요하다 이런 건 없는데 그래도 인제 나이가 인제 하기야 뭐 다 돼 가니까 그 어떨 때는 쪼끔 좀 그럴 날도 있긴 있어요.
네. 네. 음.
친구를 좋아하고 뭐 놀러 다니는 거 좋아하고 아주 뭐 재밌게 살기는 사는데 그래도 그 쪼끔 뭐 괜찮은 사람이 있으면 한번 만나 보는 것도 안 괜찮나 싶은 생각.
네. 음. 아 그렇죠. 그러니깐 아 아래도 괜찮고.
연하도 괜찮고. 예. 안 <unintelligible>
그러니까 인제 선생님 얘기는 그거잖아요. 뭐 내가 살고 친구 만나서 하루 일과 보내고 하는 건 참 재밌고 좋은데 그래도 뭔가 인제 아쉽고 뭔가 좀 예.
예. 좀 내 사는 거는 또 그냥 걱정이 없거든요.
네네.
아이도 하나뿐이고 내 묵고 사는 거는 다 준비돼가 있는데 뭐 괜찮은 사람들은 누가 다 차고 가 뿌고 뭐 있겠나?
네. 아니 뭐 차고 가긴 뭐 나이가 들면서 선생님처럼 사별하는 분 또 생기고 예 또 뭐 나이 들어서 황혼 이혼도 하고 뭐 많죠.
<laughs> 예. 어. 그래 맞아요.
아 그럼요.
아 예.
인연이라는 거는 뭐 순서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럼
아니 목소리가 아주 맑으세요, 맑아요.
아 그래요?
예.
예. 전화상 목소리 뭐 옛날부터 좋다 했었대.
그러니까 목소리는 나이 들어 보이지도 않고 뭐 누가 뭐 한 60 초반이라 해도 뭐
예. 아 또 여자들도 다 그렇게 보는데 전에는 더 젊었는데 인제 세월이 가니까 쪼끔 달라지긴 하대요.
네. 어. 그 우리 선생님 저 인상은 뭐 어떻다고 그래요, 남들이?
인상은 뭐 진짜 A 플러스 정도 됩니다.
<laughs> 아 인상이 좋다라는 얘기는 그럼 뭐 곱다 뭐 그런 건가?
<laughs> 자랑이 아니고. 예.
얼굴이?
곱기도 하고 또 뭐 남 보기에 뭐 뭐랄까 덕성스럽다.
네. 네.
아주 여자들도 내보고 뭐 인상 너무 좋다, 언니 좋다 하고 뭐 이런 사람 많아요.
아. 아 그러시구나.
예. 어디 가서 내놔도 거부 반응은 전혀 없어요.
음. 아니 뭐 그러면은 주변에서 이렇게 누군가 좀 이렇게 "사귀어 봅시다."
아이 그렇게 그런 거는 잘 없더라고 사실은.
그런 사람. 아 그래요?
예.
아 하긴 나이 드신 분들이 또 그렇게 개인적으로 접근하기는 또 쉽지는 않아.
응. 아 그러니까 뭐 말만 말만 그 얼굴에 왜 그래 혼자 사느냐 예를 들어서 뭐 그런 사는 사람 있지만은 내가 보니까 주위에 뭐 쓸만한 사람들은 다 저거끼리끼리 다 소개가 뭐 <laughs> 해 버리고 뭐.
그죠? 어 애들이야. 어. 음. 네네. <laughs> 오 나이 들어도?
예 그렇죠. 뭐 나 몰라 하여튼 전에 텔레비전에 아침마당인가 한번 그 70 대도 나오고 했잖아요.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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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봤어요.
아 웃으면서 그때 한번 나가 보라고. <laughs> 어.
아.
아이고 그래서 웃으면서 걸어샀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저 60 세 이상 분들의 그 인구가 워낙 많다 보니까 네 또 혼자 사는 분도 많다 보니까 이제는 새로운 이런 문화가 있는 거지 이제는.
아 많아요, 많아. 음. 맞아요.
예 새로 만나는 거 네.
그것도 뭐 저 정보 시대니까 그 문화를 접해 가지고 또 좋은 방향도 안 있겠습니까?
맞아요. 네. 아 그럼요. 그러고 옛날에는 나이 먹으면 '아유 무슨 이 나이에 무슨 남자를 만나 여자를 만나.' 그랬지만 이제는 네.
저는 운전도 한 20년 했는데 인제 아이들이 하지 말라 해서 안 하고.
뭐를요?
운전.
아 운전.
운전도 해 보고 뭐 나 사업도 해 보고 뭐 안 해본 거 없이 다 여행도 많이 했고 아무 부러운 건 없어요.
음. 아. 아. 아 그러시구나. 아 활동도 많이 하셨고 그러셨구나.
예. 뭐 여러 가지.
그러면 뭐 좀 이제 제가 볼 때 그 선생님이 활동과 경험이 좀 있고 세상을 보는 눈 같은 게 있으시니까 거기에 좀 서로 대화가 될 만한 분이어야겠네.
예. 그렇지.
그죠?
쪼끔 수준도 있고 대화가 돼야지.
어 그러니까 대화가 될 수 있는 분들 예 세상적을 바라보는 뭐 이런 거라든지 이런 거에 좀 비슷하게 공감이 되고 이럴 분들 한번 얘기해 봐요.
예. 예. 네.
그러고 또 뭐 어떤 분이면 좋겠어요, 남자분.
술 너무 좋아하고 담배 피우고 이런 건 싫고.
아 술 많이 먹거나 담배 피우거나 이런 거는 좀 싫고.
예. 예.
맞아요. 요즘 담배 피는 거 특히 아 특히 인제 선생님은 아까 그 저 먼저 가신 분이 자기 관리를 잘 못하는 분이라고 그랬잖아요.
자기 관리를 좀 할 수 있는 사람. 예. 예예.
그러니까 인제 새로 누군가를 만나면 좀 자기 관리를 하는 분을 좀 원하시겠구나.
자기 관리를 하면서 둘이서 마음 맞춰 갖고 재밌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스타일.
그렇 그렇지. 맞아.
예.
아 고런 분이 좀 이렇게
좀 여자 비유도 좀 맞춰줄 줄 알고 서로 의견도 존중할 줄 알고 이런 스타일.
어. 그래. 어.
그래요.
음.
능력도 어느 정도 밥 먹어야 되고
네. 그래요. 그 정도만 되면 되지. 자기 거 자기가.
또 나이가 들면은 운전을 못 하면 좀 여러 가지 불편한 점이 많기는 많더라고.
네. 네.
그러니까 나이 들면 운전을 안 하기는 안 해야 되는데 요즘 뭐 카카톡이 있으니까 그거 저 하면 되는데 그래도 차가 없으니까 참 불편하더라고요.
네. 그렇지. 네. 불편하죠.
음.
요즘에는 또 어디 움직일래도 차가 있어야 되고.
그래서 오늘 예. 그리고 나
그럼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선생님은 이제 나이는 위나 아래나 크게 상관없다는 거죠?
예. 될 수 있으면 예 예.
어. 예, 뭐 이렇게 좀 대화만 되면 나이는 크게 상관이 없다.
예. 나이 너무 많은 사람은 아무래도 대화가 좀 덜 될 것 같아요.
음. 그렇지, 그렇지.
예.
너무 크게만 아니면.
조그마한 텃밭도 하나 있고 나는 개인주택이거든요.
아, 지금 사시는 데가.
예.
아, 좋으네요.
예. 내가 집을 지어 가지고 이렇게 3 층에 3 층에 살고 있어요.
오, 그래요? 아.
1 층, 2 층에는 세 주고.
아, 1-2 층 세 주고 3 층에 사신다고.
예.
아이고, 아주 여유 있게 잘 사시네요.
그러니까 뭐 아쉬운 건 없어요, 하나도.
음. 그러니까. 그거 좀 이제 좀 공허할 때 좀 그 서로 좀 메워 줄 수 있고 이런 분만 있으면 되겠구나.
예. 그 여자친구도 중요하지만은 남자친구도 좀 머리가 좋은 사람 대화가 되고 이러면은 뭐 없는 것보다는 낫지 뭐.
네. 그렇지. 아유, 그럼요. 있으면 서로 좋죠.
예. 그럼.
예예. 그래요. 요번 기회에 좋은 인연이 되도록 저도 한번 노력해 볼 테니까 한번 기대해 보시죠.
감사합니다.
그래요. 들어가세요.
네.
반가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네.
네.